그냥 한 번에 하는 게 낫지. 괜찮아, 지금 7시잖아. 9시 반 운동인데 지금 7시잖아. 일요일은 쉬겠지. 토요일하고. 없지. 진짜 안 맞아, 나. 아, 근데 나 약간 사회는 좋아해. 사회과부도.
1교시. 2시간 2시간 친다 하면은 4시간, 4시간 30분 만에 끝나고. 이거는 그냥 먼저 빠르게 끝내버리는 게 낫죠. 쉬고 하면 힘 빠져요. 맥 빠져. 피곤해. 공부를 딱 집중해서 한번 하고 마는 게 낫잖아요.
대학교 간 친구들.
다 망했대요. 어떻게 좋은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. 점심시간인데? 점심시간에 밥 먹고 잤죠. 일단 야구부가 좀 나중에 받거든. 일찍 받거나 나중에 받아가지고 일찍 받으면 일찍 받은 대로 많이 받고 나중에 받으면 나중에 받는 대로 많이 받고 안 달려가지고 저희는 일단 야구부가 3교시 하고 저희는 나갔었는데 3교시 하고 나가는 날에 그냥 먼저 받고 4교시 같이 듣는 날에는 끝나기 전에 5분 전에 화장실 간다 하고 애들끼리 먼저 가 있어요. 같이 어디서 따뜻할 때 먹었죠.
집에서 쉬려고. 4연강이면 과제가 4개일 수도 있어요.
쉬는 게 낫다.
네, 학교에 할 게 많아가지고. 근처에 맛집도 많고, 뭐 벚꽃 피면 저기 어디지? 환승연애 나온 데인데 뭐 어디 있습니다. 저 학점이 높습니다. 아, 제가 또 이제 학점으로 장학금도 받아가지고.
아, 진짜요?
저희 학교가 또 연대랑 또 라이벌이니까 합동 응원전이 있었잖아요. 그걸 한 번도 못 해봤는데 저희 맨날 훈련해가지고 그걸 올해 애들은 했더라고요. 네, 그런 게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그런 거 별로 신경 안 써요. 감독님 신경 쓸 수도 있어가지고.
무조건 짧고 굵게.
왜요?
짧고 굵게.
안 해봐서 그래요, 안 해봐서.
네. 사실 예.
고생 많으십니다. 이게 나을 것 같아.
왜요?
빨리 하고 빨리 끝내야 돼.
시험이 저렇게 있을 수도 있는데.
시험 다 찍고 나와가지고.
이게 뭐예요?
이게 대학교 시간표인데.
아, 고졸한테 이런 걸 물어보면 어떡해.
그래서 궁금해서.
인생은 몰빵이야. 한 번에 힘들고 쉬는 게 낫지. 아, 고졸한테 이런 거. 나 진짜 뭐지 이거? 그랬는데.
저는 4연강이요. 그냥 한 번에 쭉 하고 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1시간 하고 5시간은 쉬어버리면은 머릿속에 까먹을 것 같아가지고.
이건 아니야.
우리 학생들이 가장 망한 시간표 두 가지인데.
망한
시간표. 그나마 뭐가 제일 나아요?
고졸이어서 잘 모르겠네.
우주공강은 뭐예요?
이때 쉬는 거야.
두 개 다 학교 안 다니면 안 돼요.
할 게 안 돼요.
저 휴학할래.
와, 근데 집에 하기 싫겠다.
다양한 한 번에 쫙 받고 딱 푹 쉬는 게 낫죠.
저는 우주공강은
네, 당장 뭐지?
저는 우주공강은
아, 이거 해봤는데 9시에 수업하고 이때 하고 운동까지 한다? 진짜 힘들어요.
운동도 아니라는
아, 그래도 안 돼요. 이게 낫죠.
어차피 끝나는 시간 똑같은 거예요?
얘는 1시에 끝나고 쟤는 6시에 끝나.
아, 그럼 1시에 끝나는 게
저 그냥 자취하고 이때 쉴게요, 그냥. 그게 정답일 것 같아요. 자취를 하고, 네.
자취를 한다.
네.
오, 왜요?
중간에 쉬는 시간이 기니까. 이건 맨날 다 들어야 되잖아요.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.
아, 씻었는데.
1교시에 5시간. 수강 신청을 왜 이렇게 했어?
4연강은 뭐예요?
어디서 보실 거예요?
저 왼쪽.
여기?
왜요?
네. 네? 빨리 하고 끝내야죠. 아, 또 잘생긴 거 빼라니까. 또 그걸 넣어가지고. 아.
저는 왼쪽. 빨리 하고 빨리 끝내는 게 낫죠. 뭔가 시험 하나 딱 봤어. 예를 들어서 9시. 근데 5시간 뒤에 또 수업 있어. 시험이 또 있어. 근데 뒤에 또 수업이 있다는 그 압박감이 있잖아. 또 딱 끝내고 맘 편하게 쉬는 게 낫지. 9시부터가 나을 것 같은데? 만약에 12시부터 하면은 너무 게을러질 것 같아. 아침부터 좀 게으른 삶을 좀 살지 않을까. 늦잠 자고. 그래서 일단 9시부터 하면 하루를 내가 알차게 좀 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?
저 해봤는데 이게 낫는 것 같아요. 저 해봤어요. 다 해봤어요. 해본 것 같은데?
수강 신청을 왜 이렇게 했어?
1학년 때 저희 완전 치열해가지고 1학년 때는 이제 일반 학생들이랑 같이 하거든요. 저희는 이제 노인들 네, PC방 가서 있어요. 이거 하고 안 되면 그냥 바로 다음 거 하라 해가지고 야 이거 안 돼요! 야 빨리 다음 거 해!
그래서 나온 게
오랜만에.
어떤 게 더 나은지.
고졸인데? 고등학교 때도 학교를 안 들어가서. 우주공강이면은 1교시 후 5시간 아예 그냥 풀로 하고 마지막에 하는 거예요?
계속 쉬고.
근데 또 나가야 되잖아, 학교를.
아니, 학교에서 놀면 되지.
에이, 뭐 학교에서 놀아요. 진짜 별로다. 자퇴는 없어요? 저는 4연강이 나은 것 같아요.
그래도 일찍.
왜냐면 아침 시간보다 오후 시간이 길잖아. 중간에 쉰다고 해도 막 재밌게 놀다가 갑자기 또 들어가야 되면은 아, 또 들어가야 되네 약간 이렇게 갈 것 같은데? 아침에 힘들더라도 빨리 끝내고 약간 매도 먼저 맞자 약간 이런 주의라. 빨리 하고 끝내자. 오후는 또 길잖아. 밤 늦게까지 놀 수도 있고. 빨리 맞자. 네.
형섭이가 해야지, 형섭이가. 제일 고생한 형섭이가 이제 와서 해봐. 이거 투표해 빨리 형섭이. 이거 뭐야 이거. 나 고졸이야. 나 이거 몰라.
쉬는 시간 없이 일찍 끝나냐, 쉬는 시간 가지고 조금 늦게 끝나냐.
일찍 끝나는 거. 나는 일찍 끝나는 건데? 4시간 하고 그 뒤에 쉬는 게 나은 건데?
4시간 경기도 하는데.
그러니까 시합도 많이 더블헤드 있으면 더블헤드 바로 하고 쉬는 게 나은 거야.
쉬는 시간 있는 게 낫지. 그 쉬는 시간 있는 게 낫지 않나?
저 늦었어요 지금.
이게 뭐예요?
시간표인데
고졸인데? 오후에 할 거 없잖아. 나도 대학교 안 가봐서 모르겠네.
1교시 후 5시간.
저는 쉬는 시간을 좋아해요.
쉬고
네. 난 자는 게 낫다.
중간에 잔다.
아니 어차피 근데 연강해도 잘 거잖아. 어차피 아침에. 어차피 연강해도 잘 거잖아. 그럼 난 4연강.
오후에 노는 게 더 나아요. 이거요? 아, 오. 이걸로 할게요. 진짜로. 끝나는 시간이 똑같은데?
이거 1시, 저거는 6시.
아.
내일 진짜 모레 그 야간
저 이거 뭔지 몰라요.
대학교 시간표인데.
네? 다시 천천히요.
쉬는 시간.
이건 그럼 무조건 4연강이지. 이왕 할 거면 한 번에 빠방 몰아서 하는 게 중간에 끊겨서 하는 게 더 짜증날 것 같아요.
계속 앉아 있어야 돼요.
괜찮아요. 안 돼요.
공부를 안 할 생각을 하는 거 아니에요?
네? 아, 제가 공부란 걸 초등학교 이후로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. 딱 중1 때까지 했다. 중1 때까지. 역사 공부.
역사 공부?
네, 역사를 좋아해가지고. 그때 어렸을 때 Y책이라고, Y책 아시죠?
아, 공부하는
네, 그런 것도 막 읽고 역사책, 삼국지 이런 것도 책 같은 거 사가지고 막 사서 읽고 조선 왕조실록 이런 것도 간간히 읽어보는 것도.
진짜요?
그러니까 그만큼 좋아했었어요, 애기 때, 초등학생 때. 어제
고졸인데 이거 모르잖아.
네, 지금 설명 듣고 있어요.
다 모르잖아.
저 그래서 살짝 대학교 한번 가고 싶어요. 공부한 쪽은 안 가고 싶어요. 놀러 가고 싶어요. 놀러. 도망 같은 거보다는 안 가봤으니까 한 번쯤 가볼 만하지 않나.
한 번쯤은?
네.
땡땡이 청소 있어요?
고등학교 때요? 많죠. <laughs> 그러니까 그 땡땡이라는 게 저희 선생님들이 가끔 가다가 이동 수업 같은 거는 배려해 주세요. 쉬라고, 쉬어도 되니까 남아있으라 하는데 애들 다 가는데 있기도 그렇고 가가지고 뒤에 앉아서 이렇게 멍 때리고 있죠. 저 그냥 학생 때는 이제 지하철 타고 출퇴근하잖아요. 맨날 이러고 사이 끊겨가지고 출퇴근 시간이 지옥이었어요. 그 지하철을 이걸 타느냐 못 타느냐 그 딱 뭐냐 출근 시간에 스크린도어 열리면 사람들이 다 이러고 이게 앞에서 버티고 있어요. 저거 못 비집고 들어간다, 지각이다 이 생각하고 바로 이렇게 비집고 들어가고. 신일 오고 나서 8시에 일어나서.
자, 커피 드세요.
커피 왜 주시?
아, 잠깐만.
저 이제
아, 잠깐, 이건 내가. 고생들 하시니까.
고.
아, 나 아는 거 알고? 둘 다는 못하고? 아니, 이렇게 하면 되겠네. 이거 듣고 이거 아침 1교시는 똑같을 수 있으니까 쉬다가 5시에 또 들으면 되지. 토일 쉬잖아. 공부 안 할 거야? 노력 안 할 거야? 뭐라도 하나 더 배워가야지.
5개.
아니, 대학생 학교 다니는 대학교 엄마가 보내드리는데 최악의 시간표가 어딨어. 하나라도 더 배우면 돈 벌 생각해. 뭐라도 해서. 공부한 사람들한테 미안할 수 있는데 노력해야지. 대학교 가서 더 노력해야지. 그래야 일 더 구할 거 아니야. 어차피 학비 내면서 다니는 거 공부 하나라도 더 배우면 좋으니까. 아는 것이 힘이다.